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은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드림하우스랑 합치는 집이에요. 얘가 드림하우스에 들어있던 얘고요. 그리고 얘예요. 얘네 둘이 친구, 그리고 얘도 친구, 얘도 얘네 둘도 있으면 다음에 소개하자. 그리고 또 이제 구독과 좋아요 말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페이스, 조. 자, 이제 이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자, 이제 이걸 테이프만 따면 바로 끝이에요. 자, 이제 테이프는 날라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는 잘 날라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테이프가 잘 날라가요. 테이프가 잘 날라가요. 잘 날라갔군요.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를 뜯으면 되겠군요. 자, 이거를 먼저. 으쌰. 으쌰. 후! 쓰레기잖아. 이거 왜 쓰레기를 뜯지? 소리가! 쓰레기.
안나, 와, 자동차 크다. 내가 한번 이쪽으로 열어서.
예.
이쪽으로 열어야 할.
자, 이제 이거를 난 캠핑 가는 완성됐어, 야.
야.
야, 이제 됐어, 야.
예.
후! 휴! 쓰레기를 이쪽에 놔놓고.
빨리 빠져와. 나와. 나와.
빙글빙글.
자, 옷장, 마네킹, 그리고 또 이걸 열어보도록 하지.
자동차. 오, 캐릭터다.
스티커!
얘 머리가 벗겨져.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포페 상자.
여러분, 얘 머리는 안 벗겨져요. 얘 머리도 벗겨지면은 얘도 머리를 가릴 수 있었을 텐데.
응.
머리가 안 벗겨져서. 너 좀 나와.
뭐, 잠깐만.
어!
오, 나왔다. 머리가 뚝 뚫려졌다. 여러분, 어떡해, 머리가. 어떡해, 산산조각이 났어. 다리 꽂아졌습니다. 얘도 원래 여기 미리 있는데 머리가 뺐다. 머리가 짧아졌다. 으아, 머리가 짧아졌어. 아, 내 머리를 묶었어. 얘 또 옷 벗을 수 있고 신발도 벗을 수 있네요.
스티커 먼저 붙여야지.
자,
이거 이렇게 설명서.
잠시만요, 여러분. 이건 좀 이따가 해야겠군. 잠시만요. 자, 이제 설명서를 봐보도록 하겠군요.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자는 좀 이따가 붙이고 이 스티커는 저가 알죠?
이 스티커는 제가 하겠습니다.
이 스티커는
설명서를 보고 하겠습니다.
뒤에 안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자, 이렇게 나와 있군요. 이거 먼저군요. 여기 먼저. 여기 먼저군요. 여기 먼저입니다.
제가 놓겠습니다, 이제. 스티커, 우리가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커를 우리가 붙이고 있는 중이라서 잠시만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자, 한번 얘 옷을 갈아입혀 볼까요? 아, 여러분, 제가 이거 다 만들고서 이제 다 만들고 이제 다 만들면 제가 이 드림하우스랑 노는 거 하겠습니다.
자, 설명서를 보고 이 스티커를 아, 이거 붙여야지.
그렇고 거기다가 붙이는 거 맞습니다.
당연하지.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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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얘 머리 안 빼지나? 얘 머리도 여기다 걸고 싶은데. 그래서 얘가 사는 거 찍고 싶은데. 그럼 엄청 잘 나가는데. 너 머리 안 벗겨주구나. 그냥 움직이기만 하니? 어이, 머리 벗겨져. 제발 머리 좀 벗겨지라고. 머리 벗겨져. 응, 움직이기만 하구만. 정말. 움직이기만 하면 어떠니? 너 이 머리는 절대 없어지면 안 돼. 그러면 너가 남자가 돼버린다고. 됐다. 후와! 완성!
지금 내가 박스 스티커를 붙이고 있어.
알겠습니다요. 으쌰. 자, 여기는 이상한 점이 있어요. 여기에는 여러분 머리카락이 3개인데 이렇게 2개밖에 없어요. 이 머리카락도 있는데 그럼 이 머리카락을 빼야 되겠죠? 근데 안 빼져요. 그게 실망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머리 먼저, 핑크 머리.
자,
이거 돌릴 수 있다. 잘 가렴. 우와, 뒤에도 있다.
헤드라이트는 어디에다 놓을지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번호판,
자, 이제 머리카락을 넣습니다. 머리카락이 잘 안 넣어져요. 가발이군요.
수능장.
머리카락이 안 쓸려지면 어떡합니까? 머리카락을 빼서 씌우면 더 재밌을 텐데. 머리카락을 빼고 싶습니다. 그럼 더 재밌을 텐데. 그쵸, 여러분? 에, 그렇지 않나요? 한번 머리를 볼래, 한번. 너 머리 빼고, 그 다음 봐.
자, 스티커. 스티커 먼저 조립을 다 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조립을 다
이 머리까지 놔야겠어, 안 되겠어. 머리가 이제 3개가 완료됐다. 아니, 그래도 얘는 남자가 되니까 내야겠군. 아, 머리가 떨어졌잖아. 머리가 떨어졌잖아. 우리 가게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스티커 붙이고 있잖아.
그게 스티커냐, 창문이잖아. 얘는 치마가 디테일하네. 아, 치마가 다시 빼졌다. 어떡해.
허이, 먼저 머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려워, 치마 끼는 거. 호이. 뭐야. 호이. 자. 어, 꼈다. 드디어 꼈네. 어?
어디에다 놓는 건지 설명서를.
이번엔, 우와, 박스다. 설명서 안 봐도 돼.
자,
머리 한 개가 어디 갔어?
몰라, 나도.
뒤에 있냐? 없는데? 너 머리가 어디 갔니?
한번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왜 입어? 내 입은. 예쁜데 옷이?
옷 어디 갔어? 머리카락 어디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자,
자, 한 명 한 명씩 소개해 보도록 하죠.
얘 이름은 제가 지어봤는데 유민이고요.
제가 얘를 이름을 지어봤는데 미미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뒤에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뒤에 망가지면 안 돼. 조심히 해야 되겠다. 자, 여기 이렇게 친구들이 타고 있고요. 잠시만요, 여러분. 아우, 미안해요. 머리가 떨어졌어요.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저는
혹시 포장이 된 건 아니겠죠?
포장이 안 됐군요.
오, 다행입니다.
오, 장화가 지금 떨어져서 여러분, 장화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오, 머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군요. 지금 멤버분은 지금 아주 아주 귀엽게 웃고 있군요. 장화! 내 장화! 장화가 꼈어요.
포장은 아직 안 됐습니다.
아, 장화가 꼈어요, 여러분.
어디? 어디?
여기에, 여기 있다.
야야야야야.
장화 한쪽.
어휴.
여기 지금 가방이 꼈어요, 여러분. 장화가 아니라 가방이 꼈어요. 하늘색이 똑같아요.
줘봐.
여기 안에 찾았다! 가방!
박스.
자, 이제 신발. 이거는 한쪽밖에 없었던 장화였습니다.
야, 이거 다 안 묻어.
박스를 놓자, 박스를 놓자, 박스를 넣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장화 한쪽을 놓겠습니다.
한 박스도 넣어야 하지만요.
박스는 저가 잘 놓고. 잠시만요. 박스가 왜 갑자기 안 넣어지냐. 이게 이쪽으로 와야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시작부터.
줘봐. 거꾸로 했나봐. 거꾸로 했나봐. 이렇게 하는 거면 거꾸로 한 거야.
아이고, 아이고.
응. 야, 아까는 잘 넣어줬는데? 지금 박스가 안 넣어지는 상태입니다.
넣어졌습니다.
넣어졌다.
자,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보여주다가 엉망진창이 됐군요. 자, 미미는 지금 자고 있고요. 저는 일찍 일어나서 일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요. 딴 사람이 붕어빵, 겨울이니까 붕어빵 장사를 하려고 빨리 올 수 있으니까 빨리 새벽에 빨리 왔습니다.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입니다. 우와.
아, 뭐야. 오늘도 한번 장사를 해볼까? 나갔다. 옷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래. 응. 잠시만요, 여러분.
안 되겠다. 옷을 만들어서 유민이한테 줘야겠어.
미미는 도대체 옷을 얼마나 기다리게 만드는 거야. 아, 손님들이 많이 올 텐데.
아우, 얼른 내려가.
아우, 진짜.
아! 아우, 대충 해, 그냥.
진짜.
야, 유민아! 막 뛰어놀아.
뛰어왔냐? 나는 손님을 데리고 왔어.
응.
진짜 멋지다.
야, 나도 골라도 돼? 나도 골라도 돼, 융.
너네 옷 주러 왔잖아.
아차!
너 뭐야?
왜?
진짜. 저기요, 사장님.
응.
도대체 왜 차 위에 올라가요? 죄송합니다. 차 위에 올라가서. 제가 깜빡했습니다. 자,
다시 집에 돌아가야겠어.
옷을 갖고 오라고.
갖고 갖다 줬잖아.
옷을 언제 갖다 주는 거야? 내 옷은 예뻐야 돼. 아유, 안 되겠다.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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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난 티를 입었어.
야!
이요.
손님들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제야 다 됐군.
저는 모자를 썼습니다.
손님이다, 손님. 저는 여기 예쁘다.
아우, 언제까지 옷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 머리는 너무 큰 거, 그 머리는 너무 큰 것 같군요.
옷이, 아유.
그러니까 머리는 말고 신발은 할 거예요? 신발도 크잖아요. 그런. 그래.
아, 신발이 싫다. 사러 가야.
응, 그럼 가자. 그냥 가렴.
허이, 야, 친구야.
왜?
나 신발 좀 사도 돼?
왜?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일단 내가 너네 집으로 가줄게.
어.
자, 너 전화해, 우리.
응.
나한테 전화해야지.
끼끼끼끼끼. 따르르릉.
난 여기 앉아서 간다네.
따르르릉.
아, 왜?
언제 올 거야?
잠시만, 나도 옷을 골라볼까? 뭐지? 으이, 으이.
언제 오는 거지?
아직이야. 너 배달 따왔다.
아휴.
너 컴퓨터로 배달해야 돼, 사실.
컴퓨터?
나 지금 옷 돌리고 있어.
알았어.
뭐 나오나? 이 옷이 좋겠군.
축축축축축. 다 했다. 나 다 보냈어.
내가 답장 봐줄게. 이 옷을 주면 되겠어. 이 옷이.
신발은 언제 줄 건데?
신발은 이걸로. 자, 배달 왔어.
아, 고마워.
그냥 너의 스타일을 해봤어.
아, 고마워. 그냥 주면 되는데.
자,
옷걸이는 다시 돌려줄게.
그래.
난 이 옷을 입어볼까?
으쌰. 자, 옷걸이.
고마워.
그러면은 난 먼저 신발부터 신어볼까? 얼마나 추웠다고.
내 옷, 이 옷을 입으면 좋을 거야, 난.
맞아, 너한테 딱 어울릴 것 같아.
내 옷걸이에서 왜 이렇게 옷이 안 벗겨지지? 됐다. 이 옷은,
난 먼저 옷을 입어야겠어.
허히.
난 신발은 다 신었지만 말이야.
아, 맞다. 배달은 안 했어. 다시 줘.
으아!
배달을 못 해버렸네. 그건 배달을 해야지 더 예뻐.
옷이. 어우. 박스 상자를 안 줬네, 이라지.
잠시만, 친구.
근데 신발은 그대로 있었어.
잠시만, 친구.
줘?
아우, 거기다가 너 왜 지금 눈이 그렇게 놓으면 안 될 거.
근데 얘가 저절로 넣어지는 거였어, 사실.
아니야. 아유, 이번에는 이 옷을 입어볼까?
언제까지 배달을 안 해주는 거냐고.
아, 배달해줄 거야. 나 옷 좀 입고.
빨리 와야 해, 대신에.
너가 너무 늦게 시켜서 그래.
아우, 나는 목욕이라도 해야겠다.
에이, 이거 왜 이렇게 나한테 옷이 작나?
아우, 변기통은 왜 눕혀져 있냐고.
응. 아이, 아유.
아우, 따뜻해라.
너 따뜻하다니.
따뜻하니까 따뜻하다고 하는 거지.
아이. 내 머리, 뭐야, 도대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됐다.
아, 옷을 다시 입어볼까?
아, 다 했다. 이제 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
구독과 좋아요가 있으면 될 텐데.
오, 난 다 했어. 물을 이제 빼야지.
구독과 좋아요가 있으면 되겠다.
됐다.
따르르르릉, 미미야!
왜? 나 지금 목욕하고 있었어.
너 내 이름은 알지?
어, 유민.
뭔데? 알군.
그럼 내가 까먹은 줄 알겠니? 까먹은 줄 알았어?
너 이 신발 시켜줘라. 안 시켜진다. 다시 해볼게. 뷰.
어,
신발을 신어? 아.
안 돼?
친구야, 신발을 신겨봐. 너.
알았어. 나 그냥 이렇게 와서 너무 추워.
아, 빨리 이 신발 좀 시켜주렴.
알았어. 이거
택배 배달을 해볼게.
처음부터 안 신겨지네.
자, 이렇게 신발을 일단 넣고
처음에는 한 개 신겨졌다. 아우, 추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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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따릉, 따릉, 따릉 이렇게 이걸 계속 돌려주면 되겠다.
으쌰. 야, 나도 키가 나, 유민아. 너 왜 머리가 짧아졌어?
왜? 아, 내 머리 아까 전에 잘랐거든. 다시 이제 길어질 거야.
아!
어때? 아까 전에 잘랐는데 다시 길렀어.
그래? 아까 잘랐는데 어떻게 다시 길러졌어?
됐다. 이제 택배 배달이 됐을 거야. 뾰로롱. 자, 이제 너네 집으로 오자. 자, 이제 뿌빠빠다다다다. 자, 택배 박스. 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삐삐삐.
빨리.
짠!
어? 뭐야?
여기 너무 큰가 봐. 이쪽으로 올게.
응?
자, 이제 선물이 나올 거야. 여기 안에 어때? 신발이지?
신발만 있는 건데?
옷도 줄게. 다시 갈게. 난 차가 뒤로 가거든.
난 먼저 신발부터 신을게.
난 차가 뒤로 가고서. 자, 이것도 한번 배달을 해볼까?
맞아, 맞아. 배달을 해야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지.
유후, 이렇게.
다시 택배 상자를 보냈어.
택배 상자 다시 보냈다. 택배 상자.
신발은 왔긴 왔는데.
아! 배달을 해볼까? 배달을 해볼까? 배달, 아!
배달이 왔네. 친구야.
괜찮아. 이 차는 엄청 폭신폭신해서. 배달을 해볼까?
배달 왔니?
내가 택배 줄게. 아, 내가 열어줄 건데.
아우, 미안해.
진짜 왜 자꾸 그래. 너 왜 이렇게. 나 여기서 난 누워서 끄는다고.
응.
아, 이번엔 예쁜 옷으로 줬어. 아, 너 옷을 잘못 줬네.
고마워.
이거 딴 사람 거잖아? 어머, 딴 걸 줬네.
어우.
미안, 내가 다시 갖고 올게. 이거 줄고 이제 갈게. 자, 여기 있어, 친구. 이거였어, 원래 너 옷은.
그래.
한번 입어보렴.
알았어. 이거는
저 옷은 딴 사람이 이미 시켜놓은 걸 내가 모르고 줬지 뭐야.
내가 잠깐만 갖고 있을게.
다시 주렴.
알았어.
너 우리 거잖아, 우리 가게 거야. 이거 다시 걸어볼까, 줄을. 뭐야, 포장이 됐잖아, 이게.
포장이 됐어?
뭐야, 이게 포장이 됐네? 깜짝이야. <laughs> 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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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요. 이제 이렇게 앞으로 가볼까? 삐빠, 삐빠. 먼저 이걸 돌려볼까?
으쌰.
삐.
오호, 아주 예쁜데?
어디 한번 어디 한번 볼까?
다.
아이쿠.
문을 닫음.
나 너네 집에 와도 돼?
네,
오늘은 좀, 왜 이러지?
왜? 내가 옷까지 줬잖아. 공짜로 줬어, 내가.
알았어, 돈 줄게. 화라라.
네.
알았어, 공짜 안 주면 되지.
자, 이제 집으로 출발. 자, 이제 너네 집에서 파자마 파티하면 되지.
내 집에서?
아, 내가 옷을 얼마나 좋은 걸, 그거 이래봐도 100만 원짜리야.
알았어. 100만 원. 1억만 원 아니었어?
1억만 원 받아. 100만 원이랑 1억만 원이랑 다 줘야 돼.
아이크.
너 집 왜 이렇게 흔들어? 지진나니?
아니, 이게
나도 목욕 좀 할게. 나는 옷을 안 벗고서 목욕을 할 수 있어.
여기는 놔두자.
다 했다. 너 사다리 부셔졌다네.
사다리 내가 공사할게.
나 이제 다 닦았어. 너가 공사해. 너 집이니까 당연히 너가 해줘야지.
응, 알아. 응, 알아. 으쌰.
목욕을 했으면 모자를 빼야겠다. 모자를 하고 우리 집에 가서 이제 잠을 자면 푹신하겠군.
어휴, 나는 볼일이라도 봐야겠군.
네, 나 이거 안 써도 내 머리에 너무 큰가 봐.
어휴.
자, 이제 너 컴퓨터나 봐. 컴퓨터나 한다.
아이, 조심히 해.
야, 재밌다. 최신형 컴퓨터잖아. 너무 좋아.
최신형 컴퓨터야.
너무 재밌다. 나 이제 내 집으로 갈게. 컴퓨터 부셨으니까.
잘 가. 야! 그건 내가 불러내. 그거 100억만 원짜린데.
자, 내가 다시 새 걸로 줄게. 자, 이건 최신형 넘은 거야.
최신형으로 줘.
잘했어, 아이, 잘했어, 미미야.
잘했어. 너도 잘했어, 유미난.
나 미미라고 해야 되는데 왜 나한테 인사를 했지? 미안, 미미야. 참, 잘했어.
이거는 최신형 넘는 컴퓨터인가 봐.
그거 원래 우리 집 컴퓨터인데 이제 고물이 됐어. 그거 사실은 컴퓨터 나오지도 않은 거야. 최신형인데 원래. 최신형 넘는 건데. 근데 이제 나오지도 않아. 그럼 잘했어. 갈갈갈갈갈갈. 100만원짜리인데. 갈갈갈갈갈. 땡! 자, 이제 여러분
마무리를 해보도록, 아니, 끝!
끝입니다.
끝입니다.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필수입니다.
와, 짝짝짝.
짝짝. 이거 크리스마스예요, 오늘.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안개도 하나 울려서 장난 맞추기
맞다. 맞다. 없네요.
겨울이 오는데
그럼 여러분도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끝!
끝. 안녕.